아, 믿어 주세요. 빨리 적어줘.
영어였어. 쳤는데.
어, 전덕은 거짓말 하지 않는다. 아, 밴 좀 늦게 하자. 카타밴 박을 것 같기도 하고 저쪽에서. 이렇게. 이러면서 일단 3이라 쓰레기핀 하자.
뭐 나도 별로.
오르는 밴 당할 일 없는 아주 클린한 챔프지. 파이크다.
오, 정글잔나. 나쁘지 않지.
오,
나쁘지 않지. 뭐야.
폭력은 모든 것을 해결해 주지.
저 친구 실제로 하는 애야? 뭐야? 아니 뭐 다찌 하면 되긴 하는데. 보자, 복큐 복큐. 보자, 정글잔나. 실제로 하는 애네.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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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 쩐다.
서폿이야 서폿.
아니,
얘 서포템 산다. 아닌데? 강타 사는데? 아니야, 정글잔나 해 얘.
대단한 친구네.
왜지?
이회진.
진짜 이회지? 어, 잔나 스타트 지점 남달라요 살짝. 어, 잔나 스타트 지점 뭐야?
어땠는데,
스타트 지점 나쁘지 않아요.
여기 있어 볼 걸 그랬나? 이 찍고 여기 있어 볼 걸 그랬나?
감지롭.
아니 아니 아니, 잔나 들켰기 때문에 우리 여기 있을 필요가 없어. 오, 잔나. 오, 플레이드 경험치 놓치게 하는 판단? 아니, 심상치가 않네요.
나 비스켓이야. 나 비스켓이야.
어, 잔나. 아, 야무지네. 1레벨. 오, 뭐야. 이쪽에서.
아, 맞지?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오, 서포템을 사서 bottom을 달려. 오, 좋아, 좋아.
뭐 하는 새끼지?
어서 덤벼.
여기 삼지급.
어, 어, 미안. 미안!
미안할 필요 없어. 유치하라서. 유치하라 의미 없음. 저거 피할 생각이 유치하라. 이 테레 뭐야?
기꺼이. 돌풍이 불고 있습니다.
가능하냐?
게임 이상한데.
오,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오. 잔나의 묻힌 판단.
게임 많이 이상한데.
띄우면, 띄우면.
일로와. 어, 어, 어.
오, 침착으로 만화 쌓였어. 아, 이거 살짝 위험하지. 오,
미안, 나 2레벨.
오, 오, 묻힌 판단.
오, 이 게임 이상해. 이게 왜 이래?
오, 오, 파이크 왔어, 왔어.
오,
이 게임 몰라. <laughs>
왜냐고?
진짜 아무도 몰라. 엄청난 deny.
아니, 잔나 이 레벨 맞아?
어, 어, 미안.
오,
무자비하게.
우리 파이크.
어.
어쩌면 파이크. 오, 저만 뺐어. 저만 뺐다. 어쩌면, 어쩌면.
기꺼이.
도망가! 나 잡고 싶지? 못 잡지롱!
아니, 이 게임 몰라요? 어, 아니, 우리 잔나야.
난 정글 올 수도 있어서 그냥 갈게.
어, 잔나야, 힐에 들어와 줄래? 잔나야, 나 힐해줘.
힐 해주러.
설마 이런 건가?
힐 없어, 잔나. 아, 그 힐.
어.
잔나 힐 없어. 진짜 뭐 하는 잔나지? 진짜 궁금하다. 그니까 나,
징크스 욕심은 너무 과하다 생각해, 나는.
지가, 그거는 어디, 어디가.
너 욕심이 너무 과해, 친구.
친구, 너 욕심이 너무 과하다니까? 아니, 전멸까지 쓰고 뭐 하는 거야, 이게.
마음에 들어.
딱 걸려. 딱 먹으면 바로 먹을 수 있어.
야, 야무지게 만들어놨는데? 우리 서포 너무 야무진데? 이 서포, 이틀 뭐야?
<laughs> 잘 때렸다.
사일러스! 참지 마, 그래! 참지 마! 사일러스야.
아이고, 전멸은 예상을 못했네.
정확히 짚어줘.
아, 근데 다 걸고 왔어, 다 걸고 왔어. 잡아줘.
평타가 사거리가 안 돼요.
이러면은, 그렇지. 그래, 다음 싸워볼까, 우리? 너 못 도망가는데? 아니, 너 그렇게도 못 도망가는데? 아니, 기동성이 얼마나 좋은데, 카타리나가.
아니.
때려. 클레드 참지 마. 어? 오른 참지 마. 오른 참지 마. 우리 오른 참지 마, 그냥.
전멸.
아, 아이, 뭔가 아쉬운데. 말파, 아니, 이 새끼 말파이트 공격가지고 이거 쓰는데. 피해주고 그냥. <laughs> 아니, 어떻게 막을 건데. 제발. 야, 제발. 아.
어, 오.
방금 W로?
피읍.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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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W, W. 실수 그냥.
W.
완전히 피해버렸어. 어. 그 W로 하면은 방검이 이렇게 떨어지잖아.
어,
그리고 이쪽으로 피해가지고 공을 피할 수 있어.
평창,
다음에 음악
섬, 참?
음. 아깝구만.
맞아. 아는 거 아닌 것 같은데, 베이가야?
아쉽다. 여보, 점부시 나가지 마. 점, 어, 나, 잠깐만, 나 이상한 키 눌렀어.
돌이킬 수 없어.
나, 아, 됐다, 이거. 뭔 키냐.
와이키?
아니야. 그, UI 다 꺼지는 거.
왜? 아, 달러스 잔나고.
A few moments later.
상대 바로 먹혔어.
어, 됐다. 아, 됐다.
됐다. 어, 됐대.
아, 됐다.
어? 이틀 맞아?
가?
야무지게 밤비로 시작하는데?
가? 가? 나 굴러서 뭐 하려고.
어, 우리 두 명 잘리고 시작하는데?
이, 얘들아.
W. 나이스. 야무지긴 했는데. 아, 잠깐만. 이거 스모리 준대. 아, 아니야, 이거. 어이구. 끝난데?
아, 나,
아, 나 이거 버그 때문에. 아, 이 버그 실화인가? 잔나야.
나 궁.
아니, 우리 니가 야무지게 막을만 하지 않나. 야무지게 버티네. 나이스 타임.
할만했는데.
아, 나 이거 버그 때문에 썼잖아, 사실 근데.
라이어 담배 하게 하세요.